안녕하십니까. 오십 플러스 스마트 기기 지원단 강사 윤경숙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모바일 팩스를 이용하여 팩스 보내기입니다. 본 자료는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 오십 플러스 스마트 기기 지원단이 제작하였습니다. 오늘의 주제, 모바일 팩스 사용하기, 학습 목표, 모바일 팩스 설치하기, 모바일 팩스로 문서 보내기입니다. 자주 쓰는 물건은 아니지만 가끔 한 번씩 없으면 매우 불편했던 팩스. 이제 팩스를 핸드폰 어플 하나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공짜로 말이죠. 내 손 안의 팩스, 모바일 팩스를 소개합니다.
모바일 팩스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로 가서 검색창에 모바일 팩스를 입력합니다. 예, 검색이 되었고요. 맨 위에 있는 모바일 팩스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팩스 어플을 실행하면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팩스 전송이라는 문구가 나온 후 접근 권한 안내가 나옵니다. 다시 보지 않기를 터치한 후 내 저장 공간, 연락처, 전화, 사진 미디어 파일에 액세스 허용을 해주셔야 합니다. 모든 접근에 허용하셨으면 이용 약관 동의란에 전체 동의를 체크해 주시고 다음을 선택합니다. 신규 가입에 체크하고 다음을 선택합니다. 팩스 번호 다섯 개를 선택사항으로 부여받게 되는데 그 중에 마음에 드시는 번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을 선택합니다. 등록을 선택하시고 확인을 선택합니다. 스마트폰 연락처에 내 모바일 팩스란 이름으로 저장을 하는 겁니다. 저장을 완료하신 다음에는 뒤로 버튼을 선택합니다. 모바일 팩스에 가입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확인을 선택합니다.
모바일 팩스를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팩스를 선택합니다. 받는 사람 팩스 번호 입력에 선택하시고 어, 팩스 번호를 입력합니다. 자, 자판이 내려가게 하기 위해서 아래 버튼을 선택합니다. 사진 문서 첨부라는 부분을 선택합니다. 갤러리를 선택합니다. 자, 왼쪽 위에 삼선 메뉴를 선택합니다. 갤러리를 선택합니다. 어, 예전에 어, 저희가 네이버에서 무료 사진을 다운받아 놓은 것을 어, 선택하겠습니다. 완료를 선택합니다.
자, 이미지가 들어와 있는데요. 가운데에 있는 파란 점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우리가 팩스로 보내야 될 부분을 예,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 팩스로 보내야 될 부분을 정확히 선택한 후에 왼쪽 위에 체크, 초록색 체크를 선택합니다. 변경된 이미지를 사용하시겠습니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밑에 부분에 팩스 발송을 누르게 되면 어, 발송이 완료가 됩니다.
참고사항으로는 사진의 내용처럼 엠엠에스로 발송되기 때문에 문자를 하나 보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은 모바일 팩스 앱을 이용하여 언제 어디서나 쉽게 무료로 팩스를 보내는 것을 실습해 보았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